창세기 31장 21절에서 32절 우리말 성경 21 이렇게 해서 야곱은 모든 재산을 갖고 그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거느리고 도망쳤습니다. 그는 강을 건너 길르앗 산지로 향했습니다. 22 라반은 3일이 지나서야 야곱이 도망쳤다는 소식을 듣게 됐습니다. 23 라반은 자기 형제들을 데리고 야곱을 잡으려고 7일을 쫓아가 길르앗 산지에서 야곱을 따라잡았습니다. 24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아람 사람 라반의 꿈속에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야곱에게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25 라반이 야곱을 따라잡았습니다. 그때 야곱은 그 산에서 장막을 치고 있었습니다. 라반과 그 형제들도 길르앗 산에 진을 쳤습니다. 26 라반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내게 어찌 이럴 수 있느냐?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마치 칼로 잡은 노예나 된 듯이 끌고 가지 않았느냐? 27 왜 나를 속이고 몰래 도망갔느냐? 왜 내게 말하지 않았느냐? 나는 너를 북과 수금에 맞춰 노래를 부르며 기쁘게 보내주었을 텐데 말이다. 28 너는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며 작별 인사할 기회도 주지 않았다. 내가 이렇게 한 것은 어리석게 행한 것이다. 29 나는 너를 해칠 수도 있었다. 하지만 어젯밤에 너희 조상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야곱에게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라고 하셨다. 30 내가 내 아버지 집에 돌아가고 싶어서 떠난 것은 알겠다. 그런데 도대체 내 드라빔은 왜 훔쳤느냐? 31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해 말했습니다. 저는 외삼촌께서 외삼촌의 딸들을 강제로 제게서 빼앗아 갈까봐 두려웠습니다. 32 만약 외삼촌의 우상신을 갖고 있는 사람을 발견하신다면 그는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 친족들이 보는 앞에서 외삼촌께서 직접 제가 가진 것들을 뒤져보시고 발견하신다면 가져가십시오. 이때 야곱은 라헬이 드라빔을 훔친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섬겼던 라반이 자신을 평생 노예처럼 부릴 것을 알고 가족들과 가축을 데리고 야반도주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얼마 안 가서 라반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라반에게 현몽하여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오늘 우리 삶에도 억울한 상황에서 벗어나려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부터인가 사람과 힘든 상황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를 보게 됩니다. 그 비결은 바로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면 이루어 주십니다.